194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세 점 ABC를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 ABC의 넓이는 그랬습니다. 이 사다리꼴에서 이 삼각형 두 개의 넓이를 빼면 좀 더 쉽게 구할 수 있는데요. 고등학교 교훈으로 풀려면 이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서 이 직선과 이 점 사이의 거리를 높이로 정하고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2분의 1에서 이 고등학교 교훈으로 풀어보겠습니다. 그래서 y절편 2인 거에 주목하고 기울기는 자, 2 증가할 때 6 증가하니까 3입니다. 그래서 y는 3x 플러스 2와 점 A 마이너스 3,4 사이의 거리 먼저 구해볼게요. 이것이 이 삼각형의 밑변을 BC로 하는 높이가 되겠습니다. 그럼 0은 3x 마이너스 y 플러스 2 마이너스 3,4 사이의 거리 구해서 높이 h를 찾으면 루트 10분의 마이너스 9 마이너스 4 플러스 2가 되니까요. 루트 10분의 이것은 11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밑변은 BC, 선분 BC의 길이니까요. 0,2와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4 사이에 두 점 사이 거리 공식 쓰면 루트 x끼리 빼서 제곱하고 y끼리 빼서 제곱하니까 36 나오죠? 그럼 이것은 루트 40이 됩니다. 이것은 2 루트 10 되죠? 그럼 밑변 BC 높이는 루트 10분의 11이니까요. 약분해서 풀면 11. 정답은 4번입니다.